Join corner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.
안녕하세요, 현영입니다. 봄도 왔고 화창한 날씨도 다 너무 좋은데 전 고민이 생겼어요. 제가 모델로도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화면 속에 나오는 내 모습이 뭔가 2% 아쉬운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? 그래서 요즘 더욱 피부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. 피부관리하면 떠오르는 게 기미 완화, 보습, 진정이잖아요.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아이가 있다고 해서 제가 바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리뷰 네컷 준비하면서 알게 됐는데요. 바로 스노우 2 플러스에서 나온 멜라스노우 기미 패치예요. 사실 기미 케어가 정말 어려운데 이건 쉽고 간단하게 홈 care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, 전문샵에서도 하기 힘든데 그게 가능하다고요? 이제부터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. 시선 집중! 우선 이 기미 패치에는 얼굴 톤을 화사하게 밝혀줄 tranexamic acid 고농축 앰플과 마그네슘 패치, 그리고 애프터케어 아이 마스크가 포함되어 있는데요. 트라넥 어떻다 뭐라고요? <laughs> 처음 들어보셨다고요? 간단하게 제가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 피부에 기미가 생기는 원인 중 하나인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을 억제해 기미 케어를 도와주는 성분이 tranexamic acid인데요. 바로 여기에 그 좋은 성분을 아주 가득 넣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마그네슘 패치, 여기에 앰플을 쌀 한 톨 크기로 짜서 붙여주면 되는 건데 여기 보면 콕콕 바늘 같은 게 올라와 있거든요. 이게 랩앤피플이 기미 완화 앰플을 더 잘 흡수시킬 수 있게 개발한 특허 기술이라고 해요. 바늘같이 생겨서 아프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당연히 아프지 않게 제작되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NO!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애프터케어 마스크 팩까지 전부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게다가 이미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시험 참가자 모두 피부 색소 침착, 밝기, 멜라닌 개선에 도움이 되었다고 하니까요. 더욱 믿음이 갈 수밖에 없겠죠? 멜라스노우 기미 패치는 앰플과 마그네슘 패치로 one step, 마무리 애프터케어 아이 마스크로 two step, 이 순서로 하면 된다고 하니까요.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여러분, 피부 상태에 따라 동안과 노안을 좌우한다고 하잖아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시작할 때, 우리 이 멜라스노우 기미 패치로 화사한 피부를 얻고 꽃놀이 즐기러 가보자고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안녕!
안녕하세요 여러분, 현영입니다. 아, 졸려. 전 이제 곧 자러 갈 시간인데요. 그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답니다. 요즘 환절기라 피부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이럴 때 쓰면 딱 좋을 아이템을 하나 들고 왔답니다. 바로바로 짜자잔! 스노우 2 플러스에서 나온 멜라스노우 기미 패치인데요. 번거롭게 피부샵 갈 필요 없이 간편하고 쉽게 기미도 잡고 보습과 진정도 할 수 있는 홈 care 제품이라고 합니다. 세안 후 기초 단계 전에 앰플과 마그네슘 패치를 사용한 후 마무리로 애프터케어 마스크를 사용하면 된다고 하는데요. 말만 들어서는 좀 헷갈리시죠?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이 아이가 앰플이에요. 요 앰플 위에 보면 뚜껑이 있거든요. 이 부분을 당겨서 열어주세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마그네슘 패치를 뜯을 건데요. 요걸 뜯어서 꺼내면 두 장의 마그네슘 패치가 들어있습니다. 요 마그네슘 패치를 보면요, 요렇게 오톨도톨한 부분과 맨질맨질하게 스티커가 부착된 부분이 있어요. 이 중에서 이렇게 오톨도톨한 부분에다가 앰플을 짜주시면 됩니다. 마그네슘이 손에 닿지 않도록 조심해서 패치 위에 앰플을 쌀 한 톨만한 크기만큼 두세 번 도포해주면 되는데요. 하나, 둘, 셋. 바로 이 앰플에 기미 케어를 도와주는 핵심 성분 tranexamic acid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꼭 넣어주셔야 해요. 짜면서 보니까 패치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지 않나요? 살짝 꽃무늬 같은 느낌? 왜 요즘 다양한 제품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정말 세심하지 않은 곳이 없는 것 같아요. 멜라스노우 역시 그렇고요. 이제 보호 필름을 떼고 고민되는 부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 보호 필름을 한번 제거해 볼게요. 이렇게 하나 떼어주시고 반대도 붙잡고 둘 떼어주세요. 기미가 가장 고민되는 부위에 붙여볼게요. 요쪽이 기미 고민이 많으시죠? 여기에 톡톡톡 눌러서 붙여주세요. 자, 이제 반대편도 한번 붙여볼게요. 눈가 쪽으로 싹 콕콕 눌러줄게요. 두드리면서 붙이는 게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톡톡톡 붙여놓고 이렇게 두드려주세요. 붙이자마자 살짝 따끔한 느낌이 드는데 흡수되는 과정에 조금 따가운 느낌이 들 수 있다고 하니까 놀라지 마세요. 막 아픈 느낌이 아니라 살짝 시원한 따끔함이라고 해야 될까요? 자, 이제 30분만 붙여주고 있으면 된다고 하는데요. 저는 이렇게 붙이고 저도 잠시 할 일을 좀 하고 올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
자, 눈 깜짝할 새에 30분이 지나서 마그네슘 패치를 떼고 왔어요. 자, 이제 마무리로 애프터케어 아이 마스크를 붙여줄 거예요. 이 마스크팩에는 아까 소량으로 도포했던 앰플이 가득 머금어져 있는데요. 이렇게, 아우 시원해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10분에서 20분가량 붙이고 떼어주면 된다고 합니다. 이제 좀 시간 좀 즐겨볼까요? 자, 이제 시간이 10분 정도 흘렀는데요. 한번 떼어볼까요? 짜라란, 짜. 어머, 어머, 어머. 보이세요? 이 화사함? 남은 앰플은 손으로 톡톡 두드려서 마저 흡수시켜주면 되는데요. 이렇게 만져보면요, 건조하고 좀 칙칙했던 부분이 촉촉해지고 좀 밝아진 느낌이 바로 느껴져요. 이 아이 하나만으로 이렇게까지 변화를 줄 수 있다니 너무 신기하네요. 자, 여러분, 깨끗하고 화사한 피부를 가지기 위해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거 아시죠? 그렇지만 저희 현생 살기에도 너무나 바쁘잖아요. 이럴 땐 이 멜라스노우 기미 패치 하나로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, 그럼 오늘 밤도 굿밤하세요. 안녕!